산초잎이에요. 산초나무인데 산초잎 좀 꺾어 갈게요. 음. 자, 산초잎. 음, 이거, 이거 망소금이야.
아, 그거 조금만 좀
음, 망소금. 이거 수저로
어.
통발을 한번 놔볼게요. 통발 하나는 이거 집어제, 통발용 집어제고요. 하나는 오징어, 오징어, 냉동 오징어 사왔어요. 내장을 한번 넣어볼게요. 양파 주머니에다가 집어제를 넣고 여기다가 그냥 던져넣어, 던져 넣고 하나는 오징어 내장을 넣어볼게요.
아, 오징어 내장이랑 밥 볶아 먹어야 되는데.
이거 냉동이라 못 먹어.
아, 그래?
내 생물은 비싼데 이거 냉동은 두 마리 천 원이에요.
응.
큰 거 두 마리. 그래서 음, 이거
아, 진짜? 어쩌지 싸.
이거는 냉동은 싸요. 그래서 밑밥으로. 그리고 오징어 저기는 몸통은 잘라서 낚시 미끼로 한번 써보고 하고요. 자, 양파자루에다가 음,
아, 아, 어.
음, 아직 덜 녹았어. 안 녹았어. 이거 오징어 내장 넣을 때 썰어서 넣어야 돼요. 그냥 넣으면 고기 그
너무 커서 안 먹나요?
아니 그게 아니고 냄새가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음.
이거 벌려봐 잡고 있어. 썰어서 넣어야 예, 내장 그 냄새가.
엄청 많네.
오징어가 커서 내장도 많아요.
오, 징그러워. 된다. 들어봐봐.
배가 얘가 제일 커. 자, 얘는 얘가 제일 크고요. 배가 배가 제일 빵빵해. 얘 배를 따서 뱃속에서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얘 뱃속에서 뭐가 나올까? 버들치 먹었어요. 버들치 한 마리 먹었는데 큰 거, 큰 거 한 마리 먹었는데 이렇게 빵빵해. 그리고 얘는 <clears throat> 좀 많이 안 먹었네. 많이 먹은 애들은 막 네, 다섯 마리 먹은 거 봤어요. 이 떡밥을 미끼로 쓰면 버들치가 먼저 잡혀요. 그러면 이 메기들이 그 버들치를 먹으려고 들어오기 때문에 버들치를 많이 먹어. 자, 보세요. 얘도, 얘도, 얘도 이거 버들치야. 이거 버들치 먹은 거예요. 이게 위인데, 자, 버들치죠, 이거? 응, 버들치. 얘가. 알이 없어, 지금은. 이거 산메기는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런데 친구들이 제 유튜브 영상 보고, 아, 그거 산메기 이런 맑은 물에서 잡은 거는 맛있다고 자기도 좀 데리고 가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도 그래서 오늘 요거 제일 큰 놈 한 뼘이에요, 한 뼘.
이십 센티미터. 요거 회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머리 자르고 껍데기 쫙 벗겨서 먹어볼게요. 여기 목 부분에 핏대 있는 거 깨끗이 닦아왔습니다. 물기를 일단 제거를 하고 껍질을 벗겨볼게요. 소주를 한 잔 먹어야지. 아, 그냥 먹을 순 없잖아. 아,
이건 뭐야? 고기, 아.
아, 비주얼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깨끗하게 손질했고 물기도 나름 좀 없앴어요. <clears throat> 자, 현지인 최초 산메기 회 도전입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으.
이 꼬랑지, 꼬랑지까지 다 먹을게요.
소리는 아삭아삭하다. 별로고.
너무 커. 좀 반 나눠서 먹을 걸.
맛은 어때요?
맛은 글쎄, 무슨 맛인가?
그걸 설명해줘야지. <laughs>
음,
비려요?
아니, 전혀 안 비려.
오.
전혀 안 비리고
식감이 어떻습니까? 아삭아삭해?
새곳이 뼈가 있어갖고 뼈가 이렇게 없애진 않아요. 음, 그냥 먹을만해. 그냥 회 먹는 맛. 이게 좀 이게 잘라서 잘게 썰어서 먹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엔 썰어서, 아, 소주 한 잔 먹고.
아니, 맛이 어떤지를 얘기해주지. 뭐, 고소한 맛이 난다.
맛은 담백해요.
뭐, 어쩐다. 어, 담백해?
음, 담백하고 고소한 건 모르겠고 그냥 한 마리 더 요번에는 이게 좀 썰어서 먹을게요. 썰어서. 어, 맛있어요. 아까 제일 큰 놈이고 이, 이, 이 등을 다 그 다음에 뭐 비슷비슷하네.
오, 커.
아까는 한 뼘 꽉 찼거든요.
안 보여, 안 보여.
지금은 조금 한 뼘 안 돼요. 자, 머리 자르고 머리 지느러미 있는 데까지 요 자른 거는 매운탕 쓸게요.
그 안에 핏대를 깨끗이 깨끗이. 아, 기용아 전화 좀 받아라. 이 산메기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야, 너 산메기 잡을 때 나 좀 데리고 가라 그러는 친구가 있어요. 회, 회 이거 좋아한다고. 자,
아, 그런 거 미역.
자, 이렇게 쭉 벗겨져요 그냥. 자, 요거는 껍데기는 매운탕 넣을 때 쓸게요. 자, 일단 물기를 회, 회, 회 뜰 때는 보통 물기 없게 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걸 한 입 그냥 먹으니까 이게 씹는 게 좀 잘게 썰어서 먹, 먹으면 더 편한 것 같아. 뼈는 없애.
엄청 질긴가 봐. 뼈가 있어서 그런가?
아니, 질, 질기진 않아. 뼈, 뼈 때문에 그러지, 뼈 때문에. 자, 도전. 아, 요 초장 있으면 좋겠다. 고추장.
그거 봐, 내가 초장이라 했잖아.
어, 요번에는 식초도 있는데, 아이, 그냥 고추장만 찍어 볼게요. 식초는 차에 있는데 그냥 고추장만 찍어서.
이거 근접샷 안 찍습니까? 이렇게 근접샷 이런 거 찍어줘야지, 오빠.
근접. 자, 자, 요거 썰었어. 이렇게 썰었고 고추장에 찍어서 먹어볼게요. 자, 세톤 초장을, 아, 초장 아니고 그냥 고추장이에요. 초장이 없어서 여기 찍어서. 음, 맛있어. 진짜 담백해. 먹어봐.
싫어. <laughs> 안 먹을래.
어, 음, 맛있어요. 자, 다시.
아니, 아직 안 찍었는데.
음, 이건 어차피 거.
아, 얘가 커서 넣으니까 기름 온도가 떨어지잖아.
이거 지저분해지잖아, 금방. 이렇게 넘어가지? 이게 좀 쉽네.
야, 누워서 자는
매운탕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맨땅에 피가 올라오고
자,